이것도 우리 배운 거니까 진짜 써먹어야 돼요. 안 써먹으면 안 돼요. 그래서 또 같이 보는 거예요. 뭐가 나올까요? 아, 기도. 뭐 이게 기도하기 전에 먼저 할 게 있대요. 사탄아 물러가라! 귀신아 물러가라! 이걸 먼저 해야 돼요. 사탄과 귀신을 쫓아내는 것입니다. 그래야 사탄 마귀의 방해를 안 받고 깊이 기도합니다. 자, 우리 요거 배운 거 개인마다 수호천사가 있다고 그랬잖아요. 이거 저도 자꾸 잊어버리는데 여러분 많이 체험하셨죠?
아멘.
수호천사가 도와주는 거. 자, 누구든지 경호천사가 있습니다. 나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지금 와서 마귀를 처리해라 라고 명령해야 됩니다. 천사는 급이 높아서 사탄, 마귀, 귀신을 잘 봅니다. 우리가 간구하고 명하면 천사가 와서 그 마귀를 쫓아버리고 처리해버려요. 사탄 마귀의 머리를 꺾고 허리를 꺾고 다리를 찢어서 처리를 해버립니다. 또 배운 거 있어요. 성령의 검아 가서 꽂혀라 라고 명령을 하면 혼계에서 영계에서 기어이 성령의 검이 가서 꽂혀서 사탄 마귀가 고통을 받게 됩니다.